안녕하십니까. 일 급 배정한자풀이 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. 한자 이해하는 한자 이해되시죠? 이해가 가기 전에 여러분들 일 급 꼭 따시기 바랍니다. 이해는 갑니다. 이번 한자 어떤 자가 올까요? 같이 보도록 하죠. 일만만 앞에 갈착이라고 나왔습니다. 즉 일만은 온갖, all이라는 뜻이 있다고 그랬죠. 모두라는 뜻이죠. 즉 많은 모든 힘을 쓰며 간다는 데서 갈매 또는 뛰어날매 힘쓸 매자가 된 겁니다. 우리가 그래서 매진 그러면 씩씩하게 나아가는 걸 매진이라고 그래요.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하다 아, 야, 그 사람 참 온 힘을 통해서 매진한다 하죠? 그럴 때 갈매자가 쓰는데 이때 가긴 가는데 어떻게 가는 거예요? 씩씩하게 가는 걸 매라고 그래요. 그것도 힘쓰면서 가는 걸 매라고 그래요. 힘 안 쓰고 타부작 타부작 가는 걸 갈거라고 그래요. 그죠? 우리 갈거 쓰잖아요. 그러니까 한자는 이렇게 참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. 가긴 가는데 어떻게 가느냐에 따라서 고라는 뜻도 있지만 힘쓰다라는 뜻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죠. 매진은 힘쓰면서 가는 겁니다. 네, 그렇게 힘쓰다 보면 그렇죠. 매진이 됩니다. 네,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. 네, 하하, 요거 그물에 걸린 말이네요. 같이 볼까요? 그물을 씌운 말, 즉 못된 말머리에 망을 씌우고서 꾸짖는다, 욕한다 해서 이게 욕할매, 꾸짖을 매자예요. 우리가 그래서 매도하다 그러면 뭐냐면 몹시 꾸짖어서 욕하는 걸 매도라고 그래요. 여러분, 꾸짖을 매자 이제 이해됐죠? 말 안 듣는 말 어떻게 해요? 망 씌워서 딱 해놓고서 입이나 여기에다가 딱 가리개처럼 해서 딱 해놓고서 어떻게 해요? 욕하는 거예요. 야, 이놈의 말아, 제대로 안 듣는 이 말아. 어, 말하는 사람도 말이고 듣는 말도 말이고 어떤 게 말인지 몰라도 이렇게 돼서 욕하는 말, 이것이 말입니다. 제 말이 저도 좀 꼬이네요. 어쨌든 욕하다라는 뜻의 매자 이해됐죠? 여러분, 이것이 매도하는 것의 어원입니다. 그러니까 말은 제대로 들어야 돼요. 예, 그놈의 말, 말 안 들어서 매도되잖아요. 네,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글자 초두 밑에 밝을명, 즉 풀초 밑에 초목이 밝은 빛 때문에 싹을 틔운다는 데서 이게 쌍맹이라고도 하고, 또 풀이 밝게 자라는 모습이 백성 같아서 백성맹이라고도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맹녀 그러면 백성이나 시민을 맹녀라고 그래요.
우리 그랬잖아요. 그래서 자라나는 싹을 어떻게 할 것인가. 또 싹부터 알아본다. 뭐 떡잎은 싹부터, 어, 저기 모든 그거는 떡잎부터 알아본다는 그런 싹에 대한 게 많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그게 없으면 싸가지가, 아, 네, 참, 뭐 이런 식이가 있잖아요. 이게 왜 그러냐면 백성의 어원을 풀에다 봤기 때문에. 그래서 우리가 풀풀이라고 그러잖아. 풀뿌리. 풀뿌리, 민심. 이거 중요한 거거든요. 그런데 이걸 짓밟아요? 그러면 안 되는 거죠. 여러분, 밝을 명자가 괜히 붙었겠습니까? 명일이라고 그래서 내일을 명일이라고 그래요. 여러분, 내일 밝은 꿈을 가진 여러분들이 싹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걸 일명 싸가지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네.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. 한자는요, 틀림없이 합쳐지면서 의미가 있다고 그랬습니다. 같이 볼까요? 눈목 옆에 가릴면, 즉 눈을 반쯤 가리고 하는 거 뭐예요? 곁눈질이죠. 눈을 살짝 가리고 본다는 데서 곁눈질할 면자예요. 그래서 우리가 고면 그러면 잊혀지지 않고서 다시 돌이켜보는 걸 고면이라고 그래요. 여러분, 눈을 살짝 가리고 이렇게 보는 거 곁눈질, 왠지 좀 얄싹하죠? 그런데 거기에 돌아볼 고자를 붙여놓으니까 미래를 위해서 과거를 한 번쯤 돌아보는 멋진 단어가 되네요. 여러분 알아두면 좋겠죠? 네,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글자는 나무랑 관계가 있습니다. 같이 보죠. 나무목 옆에 비단 백자죠. 즉 무슨 얘기예요? 나무에서 비단을 짜기 위해 열리는 것이 뭐예요? 목화죠. 그래서 이게 목화면자예요. 면자 그러면 목화농사예요. 우리 그래서 그, 그, 그 유명한 그 얘기 있죠. 오렌지가 영어로 뭐냐? 묻던 어떤 영화 있대요. 가문의 뭐 거기에서 오렌지가 영어로 뭐냐 그러니까 네, 썬키스트 그러는 황당한 경우도 있습니다. 중요한 거 목화 알죠? 목화로 짠 게 뭐예요? 실크잖아요. 그죠? 악어가 뭐냐 그러니까 라코스테 하는 식으로 이 목화를 뭐라고 해서 한자로 애들이 물어보니까 실크 그럽디다. 왜요? 코튼이라고 하지. 왜 코튼? 코튼 마크에서 그 목화. 이 한자는요, 틀림없이 지금 보니까 비단을 짜기 위해 있는 나무라고 그랬으니까 거기에서 열리는 게 뭐냐, 목화라는 얘기예요. 이쯤 되면 이거보다 더 목화를 더 설명 잘할 수 있는 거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래요. 없잖아요. 한자는 이렇게 만들어집니다. 여러분, 면화는 그렇게 만들어진 거예요. 네. 또 다른 한자 보도록 하죠. 이번 한자 얼굴 면자 들어갔습니다. 같이 볼까요? 실로 얼굴이다. 즉 무슨 얘기냐. 실이 얼굴을 들이대도 잘 보이지 않는 데서 가는 실자죠. 가는 실면, 면이라고도 하고, 또 가는 실은 좀 멀게 느껴진 데서 멀면이라고도 하고, 옮겨 장사 지낸다 그래서 옮겨 장사 지낼 면이라고도 해요. 우리 면양 그러면 털이 긴 양으로 앞으로 요거 그 실짜기에 실 만들기에 좋은 그러한 양을 얘기합니다. 털이 긴 양을 면양이라고 그래요.
그러니까 가는 실 면자는 얼굴을 들이대도 끈이 잘 안 보인다. 노인들 그 바늘귀에다가 그 실 집어넣을 때 꼭 그렇게 하잖아요. 그죠? 이렇게 멀리 보면서 그러는 걸 가는 실 면이라는 글자를 그렇게 만들었습니다. 아, 이쯤 되면은 뭐 더 이상 어떻게, 그죠? 한자 외울 때 여러분 이렇게 외우십시오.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이거 면입니다. 국수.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같이 보도록 하죠. 원래는 보리맥자 옆에 요 아까 가릴면이라고 했던 그런 자입니다. 그죠? 즉 뭐냐, 보리를 어떤 밀가루로 갈, 잘게 만들어 가지고서 그 만들 수 있는 재료가 뭐냐, 그 밀가루 돼서 밀가루 면자예요. 그러다가 이 자를 얼굴면으로 바꿔놓은 겁니다. 음이 면으로 나니까 이건 이것도 가릴면이지만 더 쉽게 만들어 놓은 거죠. 같이 쓰입니다. 그래서 냉면 그러면 뭐예요? 찬물이, 찬국이나 무김치, 국물 등에 말아서 먹는 메밀국수를 냉면이라고 그러잖아요. 찰냉쳐서 붙이면 돼요. 그러니까 면이라고 하는 거 금방 만들어지잖아요. 그죠? 네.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수변이 붙었어요. 같이 보도록 하죠. 삼수변 밑에 옆에 어두울명, 즉 물이 아득하여서 넓고 깊은 데서 바다명이라고도 하고요. 이걸 어두울명이라고도 하고 아득할명이라고도 합니다. 그래서 명발 그러면 큰 바다를 얘기해요. 바다명, 우쩍 일어날 발 합쳐서 명발 그러면 이것은 큰 바다를 얘기합니다. 그러니까 발해 그러면 엄청나게 큰 거죠. 그렇죠? 발해의 어떠한 꿈을 우리는 끝까지 발해해야 돼요. 그래야 우리가 앞으로 큰 인물이 되는 거죠. 그죠? 네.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. 꿈은 크게 꿀수록 좋습니다. 나이 들면 저절로 작아집니다. 네, 이번 글자 같이 보니까요. 해일 옆에 어두울 명, 즉 해가 깊숙이 숨어가지고 있다는 데서 어둡다란 뜻의 어두울 명자입니다. 명암 그러면 대단히 어두움, 깜깜함 이런 뜻으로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것을 또 어두울 명자를 같이 쓰이기도 합니다. 요걸 뺀 명자를 같이 쓰기도 해요. 그런데 요, 요자가 따로 우리가 그 사람 삼가 명복을 빈다 할 때 명자거든요. 그땐 저승명자도 됩니다. 여러분, 저승길 어둡다잖아요. 그래서 어두울 명자를 쓰기도 하거든요. 네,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글자는 벌레충이 붙었습니다. 같이 보도록 하죠. 벌레충 옆에 어두울 명, 즉 벌레이면서 식물의 줄기 속 어두운 곳을 파먹는 곤충이라는 데서 마디충이라는 뜻입니다. 마디충이라는 게 뭐냐면 벌레면서 식물들의 어떤 줄기 속을 파먹고 사는 걸 마디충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우리가 이걸 충, 명충 그러면 마디충이라는 말을 그 한자로 옮기죠. 옮긴 겁니다. 마디충.
그러니까 마디충이 뭔지 몰랐었던 학생 이번 주에, 아, 이번 기회에 알아두십시오. 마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벌레에 마디가 생긴 게 마디충이냐? 아닙니다. 식물의 줄기 속을 파고들어서 먹는 그러한 벌레를 마디충이라고 그래요. 그런 거 많, 많잖아요. 그죠? 네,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글자 제대로 만든 자입니다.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같이 볼까요? 이게 술주자의 어원이 이거라고 그랬죠. 술단지 모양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리고 이거 이름명이에요. 즉 술 먹고 이름조차 몰라보는 자. 무슨 자예요? 술 취할 명자입니다. 이게 술 취할 명. 너무 재밌지 않아요? 술 취하니까 상대방의 이름조차 몰라. 이거 술 취할 명자예요. 그런데 더 재밌는 건 술 취한 사내요. 이게 장정정자죠. 즉 뭐냐? 비틀거릴 정자예요, 이게. 즉 술 먹은 사내는 어떻게 그래요? 비틀비틀 하잖아요. 그러니까 명정 그러면 뭐냐면 몸을 가눌 수 없을 정도로 술에 몹시 취한 걸 명정이라고 그래요. 꼭 이런 글자들은 또 금방 외워 사람들이. 왜 그러냐면 이게 술단지라는 것만 알아도 이건 장정정자니까 우리가 그래서 그, 그 사람 참 장정이다 할 때 쓰는 자니까 너무 쉽잖아요. 술을 취하니까 상대방의 이름도 몰라. 술 취할 명. 아하, 비틀거려. 술 마신 장정. 비틀거, 비틀거릴 정, 명정. 이쯤 되면 한자 여러분한테 실생활입니다. 술 먹어본 학생들 금방 이해되죠? 네, 또 다른 글자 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릇 명자입니다. 같이 볼까요? 원래는 이렇게 밑바닥이 있고 좀 위로 목이 있고 위에 이렇게 음식 같은 걸 놓던 그릇의 모양을 본떴다가 그냥 이렇게 변한 자입니다. 그릇명. 기명 그러면 살림살이에 쓰이는 온갖 그릇 부치를 기명이라고 그래요. 우리가 물론 그 기명하면 여러 가지가 있겠죠. 창기 기자 쓰고 이름명자 쓰면 기생의 이름이 기명일 것이고 뭐 그러겠지만 이것은 그릇 기자의 그릇명자, 살림살이에 쓰이는 온갖 그 그릇을 얘기하는 겁니다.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할게요. 이번 글자는 참 재밌게 만들어졌어요. 옷의 옆에 토놓을 괴자죠. 너무 쉬운 게 옷을 입다가요. 옷 부분 중에서 손이 나올 수 있도록 터놓은 부분이 어디예요? 소매죠. 그래서 이게 소매매자입니다. 소매매. 묘에다 이를 붙인 소매매. 우리 매별 그러면 너무 재밌는 게 소매를 나누다라는 뜻도 있지만 섭섭하게 작별하는 걸 매별이라고 그래요. 여러분, 왜 옷소매 매자를 놓고 다를 별자를 넣어놓으면 매별이 섭섭한 이별이 될까요? 그렇죠? 술 먹거나 어떤 좋은 자리에 있을 때 손을 끌어당기면서 옷소매를 끌어당기잖아요. 좀만 더 있어. 잘 가. 그러다가 요즘은 그래서 민소매를 입고 나타나대요. 아예 뭐. 이 소매 매자는 옷의 옆에 터놓을 쾌. 너무 재밌죠? 옷을 입고 손이 나올 수 있도록 터놓은 곳이 어디다? 소매라는 거예요. 한자가 이, 이거 거의 뭐 그림이잖아요. 그림 있죠. 예. 매별, 너무나도 운치 있는 한자식 조형 언어입니다. 매별, 그쵸? 옷소매 매자에 나눌별, 조금 섭섭한 듯한 작별. 이렇게 해야 운치가 있죠. 여러분 간다 그러면 어 잘가, 돈만 내고 가. 하, 참 냉철하죠. 그냥 옷소매 잡아 끌면서 야 섭섭하다, 좋은 친구 좀만 더 있어봐. 술값은 그래도 네가 내. 뭐 이쯤 되는 게 이게 이게 정상이지 그래. 바로 야 가 계산해 뭐 이러면 좀 그렇죠. 예. 또 다른 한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한자는 손수 옆에 말막자입니다. 즉 손으로 해가 지평선 풀 속에 가려져 없어질 때는 어두워서 더듬어 찾는다는 뜻에서 더듬어 찾을 모 또는 본뜰 모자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모색하다 그러면 더듬어 찾는 걸 모색이라고 그래요. 손수 옆에 없을 막, 저 없을 막자는 초두 밑에 해죠. 해가 풀 사이에 사라지면 모든 사물이 없어져 보인다 해서 없을막이라고 그랬어요. 즉 그렇게 해가 수풀 사이로 사라지듯 없으면 손으로 모든 물건을 더듬어 찾게 돼 있죠. 그래서 더듬어 찾을 모자입니다. 모색 그러면 더듬어 찾아나가는 걸 모색이라고 그래요. 네, 더듬어 찾는 거 좋아하는 사람 많아요. 예, 더듬이족들 있습니다. 네, 또 다른 한자 보도록 하죠. 이번 시간에 마지막 한자 같아요. 같이 보도록 하죠. 원래 이건 범모의 이러한 거에 속자입니다. 요 앞에 쌀미로 바뀌었죠. 나무목이. 네. 즉 일정한 물건을 빨리 많이 만들기 위해서 만든 본이라는 데서 모범모 또는 본뜰 모자가 된 겁니다. 우리 그런데 이것을 모호하다 그러면 분명하지 못한 모양을 나타낼 때도 모호할 호자를 써서 같이 쓰이기도 합니다. 즉 요 자가 쌀미지만 나무목으로도 쓰인다는 것. 나무목이 원자라는 것. 기억해 두십시오. 그러면 여러분들 한자는 속자와 원자를 동시에 알아둬야 좋습니다. 그런데 일 급 한자에서는 속자가 많이 나옵니다. 그것이 왜냐하면 일상적으로 많이 사용되었었던 글자이기 때문에 그렇죠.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속자에 속지 마시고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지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